자, 장대클럽 대구 번개 현지입니다. 자, 맛있게 굽는 삼겹살. 자, 구이장대하고 독고장대. 자, 독고장대 삼겹살을 어떻게 굽는 거예요? 비법 좀 가르쳐 주세요.
잘?
아, 잘이라고 합니다. 자, 그에 비해 우리 구이장대 닉네임도 구이구. 어떻게 삼겹살 어떻게 굽는 거예요?
삼겹살은 세 번만 뒤집는 거예요.
아, 세 번만 뒤집지. 뭐 다 거지 같은 대답이죠. 에? <laughs> 자, 거지 같은 대답 잊지 마시고. 자, 우리 운영진들 이렇게 열심히 지금 낚시도 못하면서 자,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대구 장대클럽 현장입니다. 자, 보시죠. 지금 야간에 낚시하시는 분들 좀 보이시고, 자, 아담한 저수지, 아담한 저수지. 조용하니 딱 좋아요. 자.